빈 상자를 맡기려고 지금 부담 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저 자전거 상자를 맡기는데 십만 원을 달라네. 그래서 지금 현금 기계로 에이티엠기를 찾아서 갑니다. 에이티엠기 가서 여기, 여기 가면 에이티엠기가 있다는데, 산이나 들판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내리막이라 지금 삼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어요. 저는 천천히 갈 때는 자전거가 안 걸려요. 여기 거리는 무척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배도 고픈데 여관에 갈 길이 멀어서 그냥 참고 갑니다. 나를 이렇게 차를 태워준다고 지금 이 길이 산으로 올라가는 길 같습니다. 어제 짧은 시간에 칠십 킬로미터 자전거 탄 것이 약간 그 피로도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지금 무릎이 새큰거리는 증상을 느낄 수 있거든요. 날마다 스쿼트 백 개, 틈틈이 실내 자전거를 타면서 하체 체력을 단련하는데도 이런 한 칠 킬로미터 되는 언덕은 오르기 힘드네요. 아, 이 맛에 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출발하여 도요호 캠핑장까지 칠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오후 네 시나 다섯 시쯤 도착할 계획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걸 오, 오케이, thank you.
オッケー。
오, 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いえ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됐어, 됐어, 오, 오, sorry.
じゃあ、あ、オ ッケーオッケー、大丈夫です。
어, <laughs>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カードをどうぞ。
어, 아, 터치, 터치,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카도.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아, 언덕길이 무척 깁니다. 힘들어서 지금. 지금 여기가 사십 킬로미터 제한인데 제가 지금 사십 킬로미터로 나오고 있어요. 홋카이도는 아카시아 꽃이 이제 피었어요. 와, 확실히 추운가 봐. 이 아카시아 꽃 지금 이제 지금 피고 있네요. 아, 오른쪽에 아카시아 꽃 여기는 피지도 않고 지금 한창이네요. 아, 덩치 피었다. 이 길을 가니까 <laughs> 이 년 전에 미국에 갔을 때 내비만 그냥 무조건 믿고 따라갔는데 그 길을 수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을 몰라서 무조건 내비, 내비 따라서 산속으로 갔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지금 이 길은 한가하긴 한가한데 너무 길이 울퉁불퉁합니다.
이백 미터 앞에서.
이게 완전히 진흙탕 길로 응? 길이 갑니다. 임, 임. 어젯밤에 영상을 만드느라고 한 시 넘어서 잤거든요. 그래서 한 새벽 세 시 사십 분에 일어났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잠을 잤습니다. 아, 이거 갓길로 갈 수가 없네요. 이 인도로는 나무가 이렇게 꽉 우거져 막혀져 있어갖고 인도로 갈 수가 없어. 아, 평지네. 아, 이제 지금부터 내리막길일 것 같아요. 아, 다 왔다. 내 몸 하나 잘 곳이 없겠습니까? 아무데나.
호수가 너무나 이렇게 큽니다. 이게 이래 보면은 저쪽 저 멀리 유람선, 유람선도 달리고 저쪽 유람선도 다니죠. 유람선도 다니고 여기가 관광지 돼갖고 저렇게 호텔이 많은 것 같아요. 온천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이 자갈길이 너무 미끄러워서 내리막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끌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비가 오후부터 내린다 그러더니 지금 열두 시 사십 분, 한 시 이십 분 전인데 비가 약간씩 오고 있습니다. 오타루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쓰는 게스트하우스까지 이십 킬로미터 남짓 남았습니다. 이굴은 이쪽이 갓길이 있어갖고 갓길로 갑니다. 여기 침대 전등이라고 눈꽃만 합니다. 여기 밖에서 그 콘센트가 하나 있고 딱 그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앉아서 구경하고 있고 여기서 사진을 찍고, 여기서 캠핑장까지는 사 점 팔 킬로미터 되는데 계속 가파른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놓고 시속 오, 육 킬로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야. すみません. 아, 어, hello.
자, Hello.
어, 어, I want to stay one night.
One night? Okay.
어, okay. Can I set up my tent?
あー、テンうん、テント。
네.
オッケ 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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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퀄, 이퀄, how much?
うん。
이퀄 ですか?
あー、 one night, うん、 bicycle, うん、 one, 呃、 one thousand 円。
One night. One,
Thousand 円。 千円。
아, one thousand yen.
うん。
오케이. 여기 캠프장에 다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전부 다 바이크족들이 천막을 치고 있는데 내 자리는 여기입니다. 아, 자, 여기요, 다 왔네. 한번 더 불러볼까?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천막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천막을 치놓고
おい、
いくらですか? 오케이, no, no problem.
あ、No problem.
네.
千円、 one、
생, 생에, 세, 세에,
千円、千円。
세에.
あー、いやいやいや、わ、これ。
그래. 아, 첸, 첸엔.
うん、千円、千円。
어, 오케이. 편의점에서 사 먹을 때는 이 메밀국수가 딱딱했는데 이거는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지금 즉시로 꺼낸 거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던가. 자전거는 자전거 갈 수 있는 곳은 어디든지 갑니다. 아, 이게 보이는 길이네. 챙겨 <clears throat> 자전거를 여기는 들고 여기서 타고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전거의 어떤 편리성이 이런 겁니다. 자동차하고는 다르죠. 일본 오기 전에 여행 계획을 짤 때 에이아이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에이아이가 홋카이도 자전거 길을 자연 친화적인 길로 안내하겠다고 알려줬어요. 정말 그러네요. 완전히 시골길로 소음이 없는 한가한 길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여유롭습니다.
전망대 오른 지 이십 분쯤 되는데 점점 깊은 산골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 트레킹 하다가 가끔 실종되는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실종, 어쩌다 일어나는 실종이 겁이 나서 트레킹을 하지 않으면, 이게 곰 자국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기 곰이 있다 소리는 없었는데 여기가 전망대 같은데 사람들이 여기 있네. 어. 지금 내리막길이라 시속 한 사십 킬로미터로 나가고 있습니다. 신치토세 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갑니다. 어, 아까 다시 되기 전에 출발했는데 지금 다섯 시 사 분입니다. 이 아이스크림이 하나에 사백 원이라는데 찍었습니다. 버스에 자전거를 실으려면은 가방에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가방에 자전거를 이렇게 해서 짐칸에 넣습니다. 일본은 이걸 꼭 가방에 넣으라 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그냥 집어넣는데. 이천칠백 엔 코스피가 여섯 있습니다. 자전거 여행하는데 이렇게 짐이 많습니다. 조금이라도 신경 쓰지 않으면 잃어버릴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늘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